안녕하세요, 셀리나입니다. 어, 지금 화면에 가득 차 있어서 뭔가 하시겠죠. <laughs> 보통 일반 사이즈의 클러치 그 정도 사이즈인데요. 저는 거기다 이제 줄을 어깨끈을 살짝 달아서 어, 숄더백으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음, 그래서 어, 이것도 역시 어깨끈 없이 원하시는 분들은 빼고 만드시면 어, 이렇게 팔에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는 클러치가 되겠죠. 어, 끈이 있는 게 좋으시면 이렇게 어깨끈 다시면 되는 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패브릭 얀으로 만들어서 굉장히 두꺼운 실로 하기 때문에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거예요. 약간 듬성듬성하게 크게 만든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보여드렸던 같은 색 실을 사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늘은 상당히 두껍습니다. 여기 보시면 십 밀리미터 보이시죠? 십 밀리미터 사이즈 코바늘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사슬을 만드실 건데요. 고리를 이렇게 잡으시고 제일 먼저 매듭을 하나 이렇게 지으시고요. 사슬을 몇 개 하시냐면요. 어, 저는 스물네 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네 개까지 하시고 좀 이렇게 펼쳐보세요. 길이가 얼마나 나오나? 이 정도. 음, 실제 보시는 것보다는 약간 조금 늘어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스물네 코를 사슬로 만드시고요. 사슬을 스물네 개를 하셨으면, 어, 이제 한 코를 기둥코로 올리시고요. 이 두 번째 코부터 뜰 거예요. 제일 먼저 짧은뜨기를 하실 건데요. 첫 번째 코에만 짧은뜨기를 일단 두 개를 합니다. 하나, 둘. 그리고 계속해서 한 코에 하나의 짧은뜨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이쪽 면에 총 스물네 코가 있잖아요. 거기에서 첫 코에 하나, 하나를 더 했기 때문에 총 이제 스물다섯 개 짧은뜨기가 들어가겠죠.
각 코에 하나씩의 짧은뜨기를 합니다. 이게 실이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어, 금방 뜰 수 있을 거란 생각을 하시죠. 그쵸? 뭐 속도가 좀 빠를 수도 있는데, 어, 실이 좀 두껍고 좀 투박한 느낌이 조금은 있어서 이게 오히려 좀 힘이 좀 많이 들어가긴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어쨌든 빨리빨리 뜰 수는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촘촘하게 뜨는 것보다는 빠르게 뜰 수 있겠죠. 자, 십 밀리미터 코바늘로 하고 있고요. 지금 짧은뜨기 하나씩 총 스물네 개의 사슬에, 어, 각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하고 제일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를 두 개를 했거든요. 그래서 총 스물다섯 개의 짧은뜨기가, 어, 이쪽 쭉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다 왔고요. 자, 마지막 짧은뜨기 하나만 더 하면 되겠죠? 자, 됐어요. 그러면 이제 이게 밑바닥이 되기 때문에 이제 반대쪽으로 돌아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어, 짧은뜨기 두 개 하고 했잖아요. 이번에 돌아가는 면에서도 짧은뜨기를 하나, 둘. 지금 여기 꼬리 실이 있잖아요. 꼬리 실을, 어, 잡아가면서 같이 할게요. 없애주면, 숨기면서. 그 다음 코부터는 역시 또 이렇게 짧은뜨기를 하나씩 하겠습니다. 그럼 또 이 맞은편에도 총 스물다섯 개의 짧은뜨기가, 어, 나오겠죠? 이게 처음 시작할 때는 실이 이렇게 약간 동글동글하게 말립니다. 모양이 웃기죠? 이게 어떤 모양이 나올라나 싶을 정도로 애들이 막 이렇게 꼬부라지네요. 음. 하면서 모양 잡아가면서 하면 되니까요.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열심히 짧은뜨기 하시면 됩니다. 네. 확실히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긴 해요. 글쎄요, 실이 좀 더 부드러우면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예, 아무튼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지금 첫 번째 단, 어, 가방의 밑바닥 부분이에요.
지금 저는 이제 클러치 모양으로 하기 때문에 가방이 폭이 좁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양쪽으로 한번 돌아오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옆, 옆쪽으로 올릴 건데요. 밑바닥을 더 넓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더 한 바퀴 더 이렇게 두르고 오는 방법도 있겠죠. 자, 자, 다 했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에 다 돌고 왔더니 첫 번째 코가 나왔죠? 여기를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시고 기둥을 세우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단이 완성이 된 거예요. 이 첫 번째 단을 어, 혹시 모르니까 코를 한번 세보고 가겠습니다. 몇 코인지 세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네, 여기는 빼뜨기 한 거니까요. 여기까지 해서 총 오십 코가 됐어요. 여기가 약간 이렇게 말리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이제 모양이 잡힐 겁니다. 어, 만들어져 있는 가방을 한번 보여드리면, 네, 밑바닥이 이렇게 돼서 모양이 잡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올릴 건데요. 이제 패턴이 나올 거예요. 어떻게 되냐면 지금 빼뜨기를 하시고 사슬을 하나 올리셨어요. 그쵸? 그럼 이제 첫 번째 단부터 할 건데, 자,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에 짧은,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를 합니다. 했죠? 그 다음 코에는, 어, 넘어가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사슬을 하나 하고 하나 했으니까 이 코는 넘어갑니다. 그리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네, 또 사슬 한번 패스하고 이 다음 코에 짧은뜨기, 사슬뜨기 하고 또 한 칸 넘어서 그 다음 칸에 짧은뜨기. 아시겠죠? 사슬 한 거니까 여기도 패스, 그 다음 칸에 다음 코에 짧은뜨기, 사슬뜨기 한 칸 띄어서 짧은뜨기 하고요. 또 사슬 뜨시고 한 칸 넘어서 짧은뜨기.
사슬, 짧은뜨기, 사슬. 이게 그냥 짧은뜨기만 쭉 하는 것보다는 속도가 빠르겠죠. 사슬 하나만 하고 그냥 넘어가니까. 그쵸. 항상 빨리 할 수 있는 거에 되게 예민한 것 같아요. 빨리 할 수 있는 걸로 하고 싶어하는. 뜨개질이 시간이 좀 많이 투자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잖아요. 그래서 좀 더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자, 이제 코너 부분인데요. 코너 부분도 똑같습니다. 똑같이 짧은뜨기와 사슬뜨기를 번갈아 가면서 하시고 한 칸씩 꼭 패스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그리고 짧은뜨기, 아이고, 사슬뜨기, 짧은뜨기. 방법이 굉장히 간단하죠. 제가 올리는 영상 중에, 어, 만드는 방법이 복잡하거나 어려운 거는 한 개도 없었던 것 같아요. 사실 다 굉장히 간단한 방법이고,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실제로 보시는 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요. 잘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자, 사슬 지금 거의 다 되어 가고 있거든요. 어, 한 줄을 다 완성을 하고 또 모양을 좀 보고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의 다 됐어요. 자, 마지막 지금 사슬을 하나 올린 것과 마지막이 만났죠. 그리고 이거는 빼뜨기를 한 거기 때문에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처음에 첫 코 여기에다가 빼뜨기를 해서 연결을 해줘야겠죠. 그리고 기둥을 올립니다. 기둥코를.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는지 다음 단이 어떻게 될까요?
자, 처음에 했을 때, 어, 짧은뜨기하고 사슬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 단에서는 사슬을 하나 더 올리고 이 두 번째 여기에다가 짧은뜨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사슬 두 번째 그 다음 칸 여기에 짧은뜨기, 사슬, 짧은뜨기, 사슬, 하나, 둘, 여기 짧은뜨기. 어디다 하는지 잘 아시겠나요? 딱 보면 구멍이 딱 보이실 거예요. 짧은뜨기 위치가 잘 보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슬 하나 하시고 딱 보면 여기가 하나 패스하는 자리, 그 다음 칸 여기 맞죠? 여기에 짧은뜨기, 또 사슬 하나 하시고 여기 패스하고 이쪽에 짧은뜨기. 구멍이 잘 구분이 되시나요? 되시죠? 사슬 했을 때 여기가 패스하는 곳, 그 다음 자리, 이 자리가 짧은뜨기 자리. 또 사슬 올리시고 여기 짧은뜨기, 사슬, 또 여기 패스 하시고 여기 짧은뜨기, 사슬, 네. 짧은뜨기, 사슬 올리고 다시 짧은뜨기, 사슬, 짧은뜨기, 사슬, 짧은뜨기, 사슬, 짧은뜨기, 사슬.
짧은뜨기, 사슬, 네, 또 거의 다 되어갑니다. 이번에는 마지막이 짧은뜨기겠죠? 아까랑 또 반대로 이제 마지막 쪽에 다시 빼뜨기로 연결하시고 사슬로 기둥코 하나 세우시고, 자, 이만큼 됐습니다. 두 번째 라인까지 했어요. 이렇게 해서 쭉 올리시면 지금은 약간 모양이 이렇게 동그랗게 되지만 하다 보면 쫙 펴지고 모양이 잡힐 거예요. 그래서 모양을 약간 이렇게 잡아주시면서 올라가면 되고요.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첫 한 단은 짧은뜨기가 먼저 시작되고 또 한 단은 사슬이 먼저 시작되고, 그래서 번갈아 가면서 올리시면 되고요. 제가 전에 한 거가 몇 단까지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둘. 네, 열두 단까지 했네요. 일단 열두 단 올려보시고요. 이것도 역시 다 이제 만드시는 건 직접 만드시는 거기 때문에 개인 취향이 있잖아요. 좀 더 길게 하고 싶으시면 길게 하셔도 되고 원하시는 만큼의 길이를 만드시면 되고요. 일단 열두 단 올리시고 그 이후에 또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두 단 다 올리셨나요? 자, 저는 열두 단을 다 했고요. 마지막 여기 끝에 어, 빼뜨기로 연결하는 부분부터 해보겠습니다. 빼뜨기로 연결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한 단 올리시고, 어, 마지막 단이에요. 마지막 단을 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방금 한 단 올렸는데 두 단을 올릴 겁니다. 어, 사슬을 두 개를 올리시고요. 이제 각 코에 긴뜨기, 긴뜨기 아시죠? 긴뜨기 하나씩 할 거예요. 긴뜨기는 한번 걸어서 뽑은 걸 한꺼번에 세 개를 쭉 뽑아내는 거. 이게 긴뜨기잖아요. 그래서 전체 코에다가 긴뜨기로 해주시면 됩니다. 어, 지금 코수가 전체 오십 코이기 때문에 오십 개의 긴뜨기가 되겠죠? 자, 하나 거시고요. 어, 사슬 예, 했던 부분이라서 여기 구멍이 약간 빡빡할 수도 있어요. 긴뜨기로 하나씩 쭉 해서 한 바퀴 돌아오시면 마지막 단 마무리하는 거를, 어, 저는 긴뜨기로 해봤어요. 음.
네, 긴뜨기로 한 바퀴 다 돌고 왔고요. 마지막에 빼뜨기로 연결을 했습니다. 이제 다 됐으니까 어깨끈만 만들면 되죠. 어깨끈 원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만들지 않으셔도 되고요. 가운데, 어, 마무리만 이렇게 버튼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어깨끈 원하시는 분들은 어깨끈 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여기서 사슬을, 음, 마흔 개 정도 하면 어, 괜찮았던 것 같아요. 한 서른 개 정도부터 해보시고 어깨 걸어 보시고요. 어, 이게 길이가 마흔 개 정도 했을 때 딱 숄더백, 좀 약간 짧은 숄더백 정도 되는데, 제가 오늘 매보니까 이 안에 음, 물건이 좀 많이 들어가면 이게 줄이 좀 늘어나서 길이가 좀 길어져요. 그래서 그 정도 길이가 괜찮겠다. 조금 길어, 길어지는 거 감안하시고요. 좀 짧게 원하시는 분들은, 어, 사십 호보다 좀 더 짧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사슬을 마흔 개 하겠습니다. 사십 개의 사슬을 다 하시고 나서 맞은편에, 어, 연결하시면 돼요. 좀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좀 아래쪽 부분에 할게요. 여기에 빼뜨기로, 어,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되는데요. 어, 이번에 제가 가방에는 끈을 두 줄로 한번 해볼까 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 빼뜨기 하신 이 상태에서 다시 또 사십 개 하시면 돼요. 사슬 사십 개를 해서 맞은편에 음, 다시 연결을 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사십 개 사슬을 한번 만들어 보고요. 하나만 하실 분들은, 어, 한 줄만 하실 분들은 여기서 마무리 하시면 되시겠죠? 자, 사십 개 사슬을 다시 하고 오셨으면 마지막에 역시나 맞은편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연결을 해서 실 쫙 잡아당기셔서요. 어, 돗바늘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어, 두 줄, 끈 두 개인, 어, 가방이 되는데요. 이거 돗바늘로 정리를 일단 해보겠습니다. 자, 이 가방이 벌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여기에 이제 단추를 하나 달아줄 건데요. 어, 단추도 저희가 이 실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매듭을 지은 상태에서 사슬을 하나, 둘, 셋, 넷, 네 개 하시고요. 이 두 번째 칸에 짧은뜨기를 두 개 하겠습니다. 하나, 두 개 하시고요. 그 다음 칸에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요. 뒤집어서 돌아올 때 다시 이 처음 이, 이 자리 있죠? 여기에 짧은뜨기를 두 개, 하나, 둘, 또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이렇게 하시고요. 제일 처음에 이, 이 자리 있죠? 여기에 빼뜨기. 그러면 이렇게 동그란 모양이 나오잖아요. 이거를 바로 음, 단추로 이용을 하실 거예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 부분을 뒤에 가위로 자르시고 쭉 뽑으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 가방의 중앙 부분에 어, 뒤에 실을 안쪽으로 연결을 하셔서 묶고 나서 돗바늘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자, 돗바늘로 뒤로 빼면 실이 두 군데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 부분에다가요, 뒤쪽으로 실을 빼주세요. 이 옆에 부분도 실을 이렇게 가운데 맞춰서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안쪽 부분에서 이 두 개의 실을 묶습니다. 이렇게 묶어서 부분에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시고 나서 어 이제 돗바늘로 숨기는 거죠.
그러면 이 단추가 앞에 모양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기 뒷부분인데요. 뒷부분에 가운데를 표시해 놨어요. 이제, 어, 단추를 걸어줄 고리를 만들어야 되니까요. 여기는 사슬로 역시 만들어 줄 건데요. 이렇게 먼저 실을 이어주시고요. 사슬을 총 열여덟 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이렇게 충분히 길게 해줘야지, 음, 잘 되니까요. 열여덟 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처음 자리로 돌아와서 네, 이렇게 빼뜨기로 뽑으시고 역시 돗바늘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다 완성했습니다. 뒤에 고리를 돗바늘로 연결해 줬고요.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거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가방이 벌어지지 않겠죠. 자, 이렇게 해서 가방이 다 완성이 됐고요. 어, 두 줄 가방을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한 줄로 만든 것보다는 뭔가 좀 튼튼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좀 잡아주는 힘이 있어서 물건을 조금 더 많이 넣어도, 어, 가방 줄이 많이 이렇게 쭉 늘어지거나 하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취향대로 두 줄로 하시던지 아니면 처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한 줄 가방으로 하셔도 되고요. 어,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쁘게 만들어서, 어, 봄에 잘 하고 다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음, 패브릭 얀이어가지고, 어, 무거운 느낌이 아니거든요. 두꺼운 느낌이 아니라서, 어, 봄, 가을 잘 어울리는 가방이 될 것 같습니다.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